안녕하세요. 음악 시간입니다. 음악 시간 이번엔 리코더 할 거예요. 리코더. 파샵 운지법을 연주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파샵 운지가 있는데 리코더에는 저먼식과 바로크식이 있어요. 뒤에 G라고 되어 있으면 저먼식이고 B라고 되어 있으면 바로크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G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를 여기만 떼는 것, 이게 여기만 떼는 것이 파인 거고, 파샵. 이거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래서 이게 파샵인 거고, 이게 G 저먼식이면, 바로크식이면 이렇게 떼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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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면 바로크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리코더로 부는 거예요. 리코더. 리코더. 이 몸이 새라면 들어볼까요? 자, 요, 요 곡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뭐 이거 메조 포르테고 조금 세게, 메조 피아노는 조금 여리게. 이거 이제 셈여림표를 얘기하는 겁니다. 셈여림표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다음 펌프와 재키죠. 이 펌프 재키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도 리코더 곡이에요. 리코더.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건 이 몸이 새라면 곡 하나하고 펌프와 재키 그거 두 곡, 두 곡을 리코더로 연습해서 어, 영상을 찍어가지고 음악 채널에 업로드하는 겁니다. 알겠죠? 리코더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